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희 에어 하와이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 저희 꼭 타야 돼요, 꼭.
딴 사람 드시나 보구만.
아니요, 저희 가족은 비즈니스 클래스에 있습니다.
너무너무 좋다.
이제부터 이 비행기는 우리가 차지한다.
아빠, 엄마는?
엄마 꼭 데리고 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. 꼭 찾을게, 아빠가.
아우, 나가요.
오랜만이다, 목련아.
어떡해? 어머, 흰자 봐, 어떡해.
잘 좀 가입시다, 하와이까지, 예?
비행기 납치라니.
나가서도 좀 싸우시 좀.
거기 우리 요원이 하나 타고 있습니다.
구해야죠, 비행기. 오케이?
오케이.
밖에 몇 명이나 있어요?
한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 모르겠는데.